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직원 채용을 위해서 채용 조건을 사주팔자를 봐서 저와 상생하는 관계에 직원을 뽑고 있다 보니까 면접은 많이 보나 실질 저와 맞는 사람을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급히 남해 계신 멘토 형님한테 내려가서 상담을 좀 하고 왔습니다. 일단 3개월째 매장 세만 주고 있고 사람을 못 찾은 관계로 특히나 저를 치지만 않으면 돕지는 못하더라도 저를 극하는 사주만 아니면은 일단은 채용을 해서 가게를 돌리자. 돌리면서 나와 적합한 사람을 주 메인 참모로 쓰는 걸로 결정을 내리고 왔습니다. 이 결정이 맞을지 안 맞을지, 사실 저는 입버릇처럼 사람은 팔자대로 살아간다는 이야기를 해왔었습니다. 사실 그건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삼성에서 이야기했던 행하는 직원 채용 과정에서 사주팔자로서 오너를 치느냐 돕느냐, 그 사주를 보듯이 저도 지금 그렇게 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또 11시에 직원 면접이 있습니다. 일단 이 뜻은 그대로 쭉 펼쳐나가고 어찌됐든 간에 저는 직원 채용을 사주팔자를 기준으로 채용할 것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쭉 그렇게 할 것이고, 여러분들 생각에 이게 맞는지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석 달째 일할 직원을 구하지 못해서 그냥 준비만 하고 있습니다. 여튼 여러분 지켜봐 주십시오. 100억 이상을 벌기 위한 고래푸드의 행보입니다. 예, 감사합니다.